강령 광, 아, 아마존 광패 아뮬인데, 어, 마흡올레지? 와우! 야, 옵션이 미쳤는데요? 자, 한번 볼게요. 자, 아마존 마흡 크랩 아뮬인데, 아마존 마흡 크랩 아뮬은 자벨마가 마흡 세팅용으로 쓰는 겁니다. 그리고 자벨마 특성상 밸런스 세팅이 정말 힘들기 때문에 부가, 부가적으로 레지 붙은 걸 선호를 하죠. 또는 극마나 세팅이 요새 또 유행이어가지고, 유행이어가지고 극마나 또는 아니면 힘이 높은 걸 붙어가지고 스탯을 아껴가지고 아예 마나를 몰빵을 한다, 마나를 추가로 올려준다던가 그런 세팅들이 어, 유행인데, 자, 지금 옵션이 아마 이 스킬에 이십 회 팔 마법에 십 마나에 십 마나 재생에 십팔 올레지가 붙었어요. 자, 올레지 이 빼고는 지금 기본적으로 붙는 게 으뜸이죠. 그래서 요게 극대우를 받는 건데 보통 요런 게 수십만 원에 거래가 됩니다. 이게 만 원대가 아니죠. 만 원, 십만 원대도 초반이 아니라 초반을 넘는 그런 높은 거래가에 거래가 되는데, 그 이유가 첫 번째 광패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마법 세팅을 할 수가 있는데 마법도 지금 으뜸이죠. 세 번째 밸런스가 세팅, 밸런스 세팅하기가 힘들다 그랬잖아요. 그 대표적인 게 레지 맞추기가 정말 힘들어요, 아마존은요. 그래서 무슨 짓을 해도 마이너스가 난단 말이에요. 근데 레지를 십팔이나 올려주니까 레지까지 한 방에 끝나는 거죠. 가장 대우를 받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고, 가격도 상당히 높게 거래가 되는 겁니다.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수십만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주 뭐 멋진 느낌입니다. 자, 잘 봤습니다. 자, 이런 것들 갖고 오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백십만 원에 지금 활을 구매하려고 하는데 이게 적정가인지 문의를 주셨어요. 자, 요거는 어, 피해 증폭 앰플이 기본적으로 붙고 아마 이 스킬에 사십 공속이 있네요. 아, 진짜 사십 공속이라고 해서 저는 사십 공속이 못 붙는다 그랬는데, 이렇게 되면은 지증속 주얼 같은 거 주얼류를 두 개를 받고 어, 기본적으로 여기다 삼, 여기다 십 공속이 붙었는 거죠. 그, 그리고 삼백이십 피의 풀소의 팔 민첩성이 이 소켓인데, 아, 우리 차차형 어서오세요. 어, 그러면 이제 풀소 활이잖아요. 그러면은 여기다 지증속 두 개를 박았다고 치면은 삼백이십에서 빼고 팔십을 해야 돼요. 그러면은 데미지가 이백사십이에요. 기본 데미지가. 거기다가 이제 이 소켓이 있는 거죠. 자, 그럼 요게 백십만 원의 가치를 하느냐? 일단은 안 합니다. 자, 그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어, 그, 이제 백만 원대가 못 넘어가는 이유는 엠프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풀스업보다는 극증을 대우를 해줘요. 그러니까 일반 레어 무기랑은 다른 거죠. 일반 레어 무기는 풀스업이 더 대우를 해주잖아요. 어떤 측면에서는. 근데 요거는 기본적으로 어, 킹스업을 대우를 해주기 때문에 풀스업은 웬만해서는 백만 원대 못 넘어갑니다. 일단 여기서 탈락이고, 그리고 두 번째, 증댐이 너무 낮아요. 이백사십 증댐이면은 하급이에요. 풀수업 중에서는 하급이에요. 대신에 그거를 이소켓으로 뭔가 상세를 해주긴 했는데, 아무리 상세를 해줬다 그래도 이백사십 증댐을 상세를 해주려 그러면은 최소한 풀수업이 아니라 극징은 왔어야 돼요. 그리고 만약에 이게 음 극징이 아 풀수가 아니라 극징에서 한 사백 증댐 근방까지 왔다 그러면은 뭐 백만 원대도 볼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근데 풀수업에서 이백사십 증댐에 이소켓, 아무리 공속이 십이 붙어있다 그리고 이소켓이 있어도 백만 원은 좀 힘들다. 예, 그래서 요거는 구매는 좀 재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좀 판단이 드네요. 자, 첫 번째 오신 분은 드루이드 광패 함유를 득템을 하셨네요. 자, 옵션이 드루 이스킬에 십구 패캐 삼십육 피에 십삼 마나 팔 마나 재생에 십육 올레지. 자, 이거는 피 올레지 조합이에요. 드루이드는 기본적으로 십구 패캐부터 광패로 들어갑니다. 그 이유는, 어, 구십구 패캐가 기본 패캐를 맞추는 특성상 십구 패캐를 떨어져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지금 생명력이란 모든 저항력이 붙은 추가적인 옵션으로 붙은 그런, 어, 그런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드루이드 같은 경우에는 덱피가 가장 베스트 조합이에요. 그 외적으로도 어, 뭐, 덱 올레지, 그리고 피 올레지도 똑같은 일 티어 조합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피 올레지랑 덱 올레지가 그렇게 많이 안 쳐졌는데, 이제 레저렉션으로 오면서 이제 사냥도 한 가지의 이제 큰 범위 틀 안에 쏙 들어가가지고 가격대도 많이 들어가, 어, 가격대도 옛날보다는 많이 올라가고 쓰임새도 지금 많이 올라갔죠. 그래서 이제 피랑 조합, 어, 번개, 아니, 올레지가 지금 상당히 높아가지고 이런 거는 이제 오자리급에 거래가 되는데, 드루이드 유저가 지금 어, 다른 캐릭에 비해 가지고 약간 저평가를 많이 받고 있고, 실질적으로 사냥 속도라든지 전반적으로 지금 약간 그 다른 거에 비해 가지고 사냥 속도가 빠르지 않기 때문에 가격이 아이템이 전부 다 지금 하향 평준화가 많이 됐죠. 옛날에 이 정도 살라 그랬으면은 막 오만 원, 막 십만 원씩 달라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오 자리 아마 초반 플러스 알파 한 오 자리 중반까지는 볼 수가 있는데 가격이 옛날보다는 많이 내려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어, 이번 ladder 육 기 때 드루이드 좀 패치가 돼가지고 좀 상향이 좀 돼야지 그래도 좀 활성화가 되지 않겠나. 그래야지 우리 드루이드 유저분들도 많이 늘고 아이템 가격도 좀 올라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근데 이 정도면 상당한 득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십 달러에 삼십오 단계에 이십구, 번개에 삼십구 독저항력. 자, 일단은 달려가 좀 빠지죠. 이런 그 경우에도, 어, 판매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레지 합이 좀 높아야 되는데 삼십오, 이십구, 삼십구예요. 백삼이죠. 백삼이면은 일단은 삼십 달려 기준에서는 약간 대우급은 돼요. 근데 이십 달러니까 그렇게 안 되겠죠. 그리고 번개 저항력이 단일로 좀 낮게 좀 빠졌어요. 골고루 좀 높아야 되는데, 그래서 가격은 많이 못 받고 뭐 한 소량 플러스 한 천 원대까지, 한 네 자리급까지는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사용하기는 무난하고요. 자, 잘 봤습니다.
자, 이거는 오, 좀 특이하네요. 두루 듀얼리치를 드셨는데 옵션은 두루 이스킬에 구 팩에 팔 마법에 오 라읍에 십오 마나에 오 마나 재생에 이십오 레지. 자, 특이하게 듀얼리치를 득템을 하셨는 구성이에요. 자, 요거는 일단 거래는 약간 되긴 해도 가치는 높지 않다고 보죠. 왜 그러냐면 듀얼리치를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순수하게 사냥용인데 사냥용에서도 물리캐릭용이에요. 그러면은 제한성이 두 가지가 이미 들어간 거죠. 그래서 뭐 늑두루 같은 거 사냥용으로는 괜찮을 것 같은데 가치가 높아 보이진 않고, 어, 그래도 이런 걸 특수하게 구하시는 분들은 한 오 자리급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그것도 임재가 나와야 되는 부분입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는 강령 이스킬의 이십 회 사십 마나에 칠 마나 재생에 이십오 독저항력. 자, 이십 회 광패로 들어가죠. 게다가 마나가 이십이만 땅인데 추가로 조금 붙었어요. 근데 약간 붙다 마는 느낌이고 독저항력만 단독으로 좀 붙어가지고 이것도 이제 가성비 쪽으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에, 경우에는 보통 네 자리 선에서 거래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라흡 패캐링인데 블러드링이죠. 근데 옵션이 십 회 삼 라흡에 이십삼 힘에 이십삼 인력에 육 라이프 회복이 일 마상. 일단은 구성상 좋은 구성은 아니에요. 일단은 라흡이라고 말씀드렸지만은 사실상 라흡링이라고 하기보다는 블러드링에서는 라흡이 고정으로 붙어요. 그래서 다른 옵션을 기본적으로 봐야 되는데, 어, 힘은 max치가 오인데 여기서 이십이 추가로 붙어가지고 이십오까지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이 붙었으니까 상급이긴 하지만은 다른 옵션인 라이프 회복이랑 마상이 여기서는 구성상 좋은 건 아닙니다. 라이프 회복은 피케이, 마상은 사냥이에요. 극과 극이죠. 상극이죠. 물과 기름이라 보시면 돼요. 자, 이건 물과 기름 판매가 돼도 가격이 높지 않을 것 같아요. 임재가 나와야 되고요. 유니콘 어서오세요. 그리고 이거는 무한인데 오, 십오 증댐의 삼 명줄. 그러니까 지존뼈대에 으뜸 피해를 띄우셨네요. 그러니까 번개 깎기는 낮은데 일단은 으뜸 증댐이 우선시를 하는 게 용, 용병용으로 쓰는 거죠. 용병 같은 경우에는 증댐으로 잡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마법을 통해 가지고 뭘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번개 깎기는 적용도 안 되니까 증댐을 우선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증댐 높은 게 가격이 높은데 이거는 지존뼈대에 으뜸 피해를 뽑았으니까 가격이 이거는 일단 오 자리 선에서 거래가 되는 거죠. 디테일한 걸 한번 검색을 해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베이스로 보는데 맨캐처랑 자스를 가장, 어, 대우를 해주고 바로 그 밑에가 그폴이에요. 그폴도 공속이 괜찮아요. 그래서 그폴도 not bad하게 그래도, 어, 가격은 거의 비스무리한 수준으로 거래가 된다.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이건 아마존 십 회케 아뮬이네요. 아마 이 스킬의 십 회케 사 힘에 십이 민첩성에 십칠 마나에 구 마나 재생에 일 마법 피해 감소. 자, 이거는 쌍스탯이 붙었어요. 근데 아마존 십 회케류에서 쌍스탯이 붙는 거는 특수하게 뭐 고션마라든지 내가 특수하게 목적을 쓰는, 목적으로 쓰는 거여가지고 높게 붙어야 돼요, 수치가. 근데 수치가 이미 낮죠. 그러면 거래가 좀 힘들다고 보시거나 소량이고, 요거는 아마존 이 스킬에 십육 회케 십 명중에 이십 마나에 칠 마나 재생에 삼십육 냉기.
자, 냉기저항이 붙은 거는 냉기 소서리스 또는 특수하게 가성비로 쓰는 거예요. 근데 패캐도 십육 패캐니까 광패로도 못 들어가요. 일반 십 패캐로 들어가요. 게다가 추가로 명중률이 잡업으로 붙었어요. 그러면 진짜 가성비 중에 가성비 십 패캐로 들어가는 거여가지고 이거는 예, 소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둘 다 아쉽게 소량. 자, 이거는 블러드링이네요. 십 패캐 일 라흡에 이십사 힘에 십오 민첩성에 십사 생명력에 삼 모든 저항력. 자, 쌍스탯 올레지가 있는 패캐링이에요. 자, 블러드링에서도 기본적으로 전투링이 메인으로 쓰는 거지만은 이렇게 패캐링도 옵션이 좋으면은 가격대가 높게 거래가 됩니다. 그 대표적인 게 보통 힘피마나 극강으로 붙었는 거, 그런 거 이제 드루이드 분들이 좋아하죠. 그 외적으로 이렇게 쌍스탯이 높게 붙고 올레지가 붙었는 거, 이런 거는 이제 법령으로 쓰는 겁니다. 지금 힘은 이십오가 max고 민첩성은 십오가 max예요. 그리고 생명력은 이십, 모든 경력 십일이 max고요. 그렇게 으뜸 수치가 왔을 때 보통 이것도 육짜리 거래가 되는데 지금 올레지가 조금 빠졌죠. 여기 조금 아깝네요. 어, 이거 대우를 받을 수가 있었는데 사실 여기서 이제 레지 역, 레지 역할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아싸리 올레지가 안 붙고 단일 저항력으로 높게 붙었으면은 요것도 다른 급으로 또 대우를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조금 아쉬운 케이스긴 한데 이 정도만 돼도 보통 오 자리급은 무난하게 깔고 갑니다. 오 자리 한 중반 이상, 육 자리도 잘하면 스탯 때문에 받을 수가 있는 느낌으로 보여지긴 하는데 어, 이런 블러드링은 거래된 건수라든지 이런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저도 명확하게는 알 수는 없어요. 일단 가이드는 오 자리, 육 자리 다 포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자, 모자이크 클러인데 어, 지금 삼 불사절격에 용비, 흐리기가 있는 거네요. 자, 전부 다 유업이죠. 왜 그러냐면은 어, 모자이, 아, 모자이크의 코어 스킬이 바로 불사졸격이에요. 그리고 용의 비상도 스택으로, 스택 분출 스킬로 쓸 수 있는 거고요. 흐리기도 수압용으로 흐리기 또는 어, 그 스피드 버프를 쓰기 때문에 둘 중에 한 개를 무조건 써야 되거든요. 근데 흐리기 쓰시는 분도 있고 스피드 쓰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이것도 유업으로 들어가는 거죠. 근데 베스트는 아니에요. 이런 건 티어로 따지면 약간 일 점 오 티어로 들어가요. 그래서 요런 뼈대만, 뼈대만 보면은 사실 가격은 높진 않은데 지금 십오, 십오, 십삼을 띄었으니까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예, 오 자리급은 예, 받는다고 보시면 되는 그런 클러라고 보시면 되고, 베이스도 그텔 가장 공속이 좋은 베이스니까 어, 흐리기를 사용하기 아주 유용한 거죠. 공속이 안 되는 거에 흐리기 있는 거랑 공속이 되는 거에 흐리기 있는 거랑은 가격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건 득템입니다.